안녕하세요. 저는 회천초등학교에 다니고 있는 오 학년 이연우입니다. 대상을 받아 제 자신이 너무 뿌듯하고 기쁩니다. 저는 활동하기 편한 옷을 주로 입고 이쁜 옷을 좋아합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음식은 수제비와 부대찌개입니다. 부산 다대포 해수욕장에 가서 조개도 줍고 소라도 주웠습니다. 올해 새해 소원은 가족들과 잘 지내고 가족들이 아프지 않고 건강했으면 좋겠습니다. 지아야, 나 오 학년 때 친한 친구가 너밖에 없어서 속상했는데 너가 너랑 친한 친구들도 소개시켜주고 나랑, 나한테 응원도 해줘서 정말 고마워. 엄마, 아빠 진심으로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행정초등학교에 다니고 있는 김윤하입니다. 금상을 받게 되어 너무 기쁩니다. 활동하기 편한 옷을 좋아하고 요즘에 여성스러운 옷을 좋아합니다. 마라탕을 좋아합니다. 필리핀 세부에서 가족과 함께 즐거운 추억을 만들고 왔습니다. 올 때는 더 많이 나라에 가서 만든 경험, 경험을 하고 싶습니다. 친구야, 우리 앞으로 친하게 지내자. 엄마, 아빠, 언니 행복하게 지내요. 사랑해요.
안녕하세요. 예비초 삼 학년 상큼 발랄 정시아입니다. 제가 그동안 상을 받고 싶어서 포즈도 많이 연습해왔고 메이크업과 헤어 메이크업, 제품에 어울리는 옷을 많이 신경 써서 갔거든요. 그 덕분에 상을 받게 된 것 같아서 너무너무 기뻐요. 저는 일단 스쿨룩을 좋아하고요. 왜냐하면 고등학생 같아 보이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청바지에 흰티 입는 것도 좋아하는데요. 깔끔해 보여서예요. 저는 면 요리를 가장 좋아하는데요. 그 중에서는 꼬불꼬불한 면의 상징인 라면을 제일 좋아해요. 얼큰한 국물이 시원하고 맛있어서예요. 저희 가족은 최근에 롯데월드에 놀러 갔었는데요. 제가 그 중에서 제일 재밌게 탔던 놀이기구는 해님 달림이에요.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게 너무너무 신났어요. 일단 조유 엔터테인먼트가 잘 됐으면 좋겠고요. 두 번째는 드라마 촬영을 꼭 한번 해보고 싶어요. 그리고 세 번째는 엄마랑 아빠랑 오래오래 살고 싶고요. 네 번째는 제가 이 년 동안 한 조유엔터테인먼트 촬영이 너무너무 재밌고 좋았는데요. 이번에 이 년 동안 또 재계약을 하고 싶어요.
저는 저랑 같은 영어학원을 다니는 미나한테 하고 싶은 말인데요. 미나야, 그동안 날 응원해줘서 고맙고 우리 우정 앞으로도 영원히 간직하자. 안녕. 엄마, 아빠, 그동안 저를 사랑을 듬뿍 받아 키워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사랑해요.
안녕하세요. 십칠 년생 김은서입니다. 감사합니다. 너무너무 좋고 꿈만 같고 한 번만 받을 수 있는 상이라 가지고 너무너무 좋아요. 화려하고 이쁘고 배꼽티를 좋아합니다. 치킨 김치찌개를 좋아합니다. 썰매장을 가서 너무너무 재미있었습니다. 공부 잘하고 방송국에 가서 상을 받는 게 소원입니다. 수미야, 나랑 항상 친구로 해줘서 고마워. 앞으로도 친하게 지내보자. 엄마, 아빠, 나를 한동안 키워주고 먹여 살려줘서 고마워. 엄마, 아빠 사랑해.
조유엔터테인먼트 많이 놀러와!